제가 갑자기 머리에 불현듯 솟아오르는 게 있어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다름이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은 제가 몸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clears throat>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어, 세상을 좀 간접적으로 리서치를 좀 해보겠다고 그래서 유튜브에 여러 분야를 약 한, 오늘 그러니까 네 시간, 한 다섯 시간쯤 되는군요. 이리저리 약 한 시간씩 분야 분야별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봐서 오 내지 십 분 동안 간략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니까 <clears throat> 아, 불현듯 이것은 나부터 먼저 한번 물어봐야 되겠다 싶어서 어, 동영상을 켰습니다. <clears throat> 어, 여러분 정말로 저의 동영상 내용이 현재 여러분들의 실생활 중에 여러분들 인격 연마나 혹은 세계관 정립이나 사회 적응성 문제 이 세 부분으로 봤을 때 과연 도움이 되는지가 참으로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유튜브 모든 분야의 검색을 끝내고 조회수가 이십이 점인가요? 이십이 회 이상이 안 되면, 뭐 대충 미니멈으로 이십 회가 안 되면 그 내용이 무엇이든 간에 제 특별한 그 무엇을 빼고는 다 치웠습니다. 왜냐하면 도움도 주지를 못하는데 이거를 올려놓고 이 유튜브 회사에다가 저의 부분을 깔아먹을 수는 없잖아요. 다른 사람이 올려놓으면 그만큼 도, 도움이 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는 가차없이 저는 지워버렸습니다. 그 중에 하나 내 묘비 비석에 나오는 내 내용은 제가 안 지웠던 것 같아요. 그거는 나중에 제가 죽었을 때 저의 죽음을 처리하는 분 혹은 저와 관계되는 분, 이런 분들에게 제가 증거로 남겨놓기 위해서 그거는 일부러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음. 아무튼 한번 물어볼게요. 정말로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각 분야에, 각 분야에 자기 나름대로 보고 싶은, 듣고 싶은 것을 향해서 볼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게 정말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돼요? 정말로 행복한 즐거움을 줍니까? 어, 저는 오래전에요, 제자들을 키우면서 근본적으로 깔고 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 네가 좋아하는 것을 해보니까 돈이 되더냐? 그래, 네가 좋아하는 것을 해보니까 실력이 늘어? 이것을 항상 물어보거든요. 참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제자들은 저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뭐라고 묻느냐 하면은, 목사님께서 간혹 가다가 우리한테 질문을 할 때는 가슴에다가 대못을 박는 질문을 하게, 질문을 한다, 그런 경향이 많았어요. 근데 그 둘 중에 하나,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해보니까 돈이 되더냐 라고 하는 거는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돈이 되더냐라고 하는 그 자기 좋아하는 것은 돈이 되려면 최소한 그 분야를 계속을 십 년 이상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은 거의 돈이 안 됩니다. 즉 그 얘기는 곧 자기의 세계관을 넓히는 일에 있어서도 자기의 인격을 둥글둥글하게 만드는 일에도 크게 도움이 안 된다고 저는 아주 못을 박은 지 오래가, 오래됩니다. 사실 여러분들 좀 어때요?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특히 구, 저, 저의 동영상에 구독을 해주시는 분은 한번 댓, 댓글이라고 하나요? 댓글로 태그를 좀 붙여주셨으면 해요. 정말로 저는 이제 가는 세대가 아닙니까? 제가 뭘 뭐 미련이 있어서 뭐, 뭐 못하고 하겠어요? 기왕에 하는 거 여러분들이 댓글로 붙여준 내용을 내 나름대로의 깊이 생각을 해봐서 어, 한번 앞으로의 촬영 스케줄뿐만 아니라 촬영에 대한 내용도 이것을 제가 플래닝을 좀 한번 짜볼까 생각을 합니다. 한번 댓글로 태그를 좀 붙여줘 보세요. 감사합니다.